푸드랜드 왔는데 여기 되게
여기서도 뭐가 ABC야? 여기는 뭐야?
알라모아나 센터 안에 있는 마트인데 굉장히 넓다라 그러고 안에서 먹을 수 있는 게 뭐 많다라고 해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해놨냐?
<laughs> 완전 가지런하게 야채를 정리를 해놨네. 괜히 먹고 싶게 생겼잖아. 다른 마트들보다는 확실히 크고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거 팔고, 피자도 팔고. 와, 어마어마한 샌드위치. 야, 샌드위치 하나에, 와, 엄청난 샌드위치.
이것은 치킨 테리야끼인가? 나는 치킨 테리야끼 막 이런 거를 찾고. <laughs> 사람들은 진짜 포케 좋아하는구나. 연어야? 되게 좋아한다. 사람들 참치 이런 거. 포케 진짜 좋아하네. 저거 다 먹어본다? 자기도 먹어봐. 무스비. 그냥 밥, 일반 밥. 마요가 있을까?
Salmon.
Salmon, 와카메. 여기 있다. Tuna mayo. 아니면 이런 걸로 간단하게 때우던지. 아니면 더 돌아봐.
신라의 pick은
치킨 테리야끼.
치킨 데리야끼. 저는 자기가 하나 더 골라줄래?
왜 못 골라, 자기는?
같이 먹게. 헐.
오, 도전?
신기하게 하네.
뭐가 좋을까요?
시작해, 자기.
근데 난 솔직히 이런 깔끔한 맛이 좋은데. 터키 샌드위치.
맘대로 해. 근데 맘대로. 아, 색깔 이뻐가지고.
그러네. Vegan farmer salad. 이거는 keto salmon salad. 이거, 약간 이런 간이 돼 있는 거네. 비건? 이거 괜찮겠다.
왜냐면 자기가 사진을 찍고 하니까 요걸로 느낌 있게 괜시리 이거, 아, 그거
그래, 이걸로 해. 뭐야, 설마 그거야? 이거 카라멜 그거다. 디저트로 저거고.
저거
디저트로.
이거
항상 고민이 많은 땅미니. Big Wave.
Big Wave
나는 저기 Smash Blue Raspberry, yes.
이거? 그럼 갑시다.
참 인위적인 색상. 와, 호박 진짜 크다. Our mission. Together we create outstanding shopping experiences for our customers while building our community. 사명선언서입니다. 괜찮아.
Scan.
숟가락이랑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아, 맞네. 저쪽에 가면 있을 것 같은데?
저희는 푸드랜드 와가지고 데리야끼 치킨이랑 비건 샐러드, 카라멜 푸딩 같아요. 후식으로 먹으려고. 그리고 음료는 빅 웨이브 맥주로 이렇게 해서 한번 점심 먹어볼게요.
아이고. 같이 먹어.
먹어볼게요.
난 치킨 테리야끼 좋아해.
참 이 젓가락 quality가 참 좋은 것 같아.
아, 젓가락을 왜 가지고 있는지 알겠다.
왜?
얘네들이 뭉땡이로 가져갈 거니까.
아, 그렇지.
먹어봐.
먹어볼까? 잘 먹겠습니다. 샐러드부터.
밥부터.
와.
이게 토란이랬지, 토란. 뭐야?
콩, 강낭콩. <clears throat>
무슨 그 즙이 장난 아닌데?
콩이 안에 있잖아. 샐러드가 예술이다. 와, 너무 맛있다, 샐러드가. 와. 이런 데서 먹을 때는 이런 밥을 데워 먹을 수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와이 와가지고 하와이 맥주를 안 마셔보고 맨날 버드와이저. 어우, 에일 맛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에일이야, 에일.
아, 에일이네.
지금도 안 되면 안 올려버려. 어!
껐다 끼면 되지.
아니야, 껐다 켜다가 안 됐어.
너무 맛있지 않아?
우리에겐 디저트가 있다. 토란을 먹고 싶지 않아.
아, 왜? 샐러드를 꼭꼭 담아가지고 양이 은근히 많네.
외국 애들이 딱 좋아하는 맛. 얘네 나라 애들은 보험이 있지, 여기서 나면 얼마 받을라나? 얼마 내나?
그거 보험 따라 다른데
어떤 보험 드냐에 따라 다르다고?
회사 보험 잘해가지고 뭐 100만 원 나온 애들도 있고,
회사에서 해주니까.
뭐 1,000만 원 나온 사람도 있고, 4천만 원 나왔다고 하잖아. 근데 청구가 4천만 냈다고 하는 거지 돈 냈다는 건 아니지.
자기가 내는 거야. 어쨌든 얘네들도 보험 안 들으면 그 정도 낸다 이거잖아.
그러지.
미국에서는 보험 안 드는 애들 많거든.
그럼 파산하잖아. 아, 왜냐면 보험료를 막 200만 원씩 내야 되는데. 이거 간이 이렇게 돼야겠다, 차라리. 그죠?
응.
아니, 경험이 아니고 먹어. 먹어.
No.
엄마,
아, 내가 알아서 먹을게. 그럼 내가 조금씩 잘라서 먹을게. 조금씩 잘라서 먹을 거야.
내가 먹여주고 싶어서 그래. 아니, 이것도 고구마 일종이야. 나중에 편식하면 어떡해? 엄마가.
애기 앞에서 먹어야지.
어우, 맥주 너무 맛있다. 도대체 뭘 먹었다고 은근히 배부른 거지? 알 수가 없네. 저희가 한국에서 자주 가는 식당이 있는데 거길 가고 싶네요. 압구정에 맹모밀 잘하는 데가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거기밖에 없어서 거기랑 한남동에 비빔냉면 잘하는 데 있어요.
하루.
매운 비빔냉면. 거기랑 선릉역 근처에 감자탕 잘하는 집 있어요. 감자탕이 아니고 뼈찜.
나 감자탕 국물도 먹고 싶다.
매콤한 게 땡겨요. 매콤한 게. 매운 거를 좋아하지 매워서 미치겠는 거는 좋아하지 않아. 안 좋은 거면 남기라고 그러는데 배부르면 안 먹고.
왜 안 먹어? 먹어야지. 먹기다 이기냐? <laughs>
와, 이 뭔가 이게 이렇게 부서지네.
음.
오케이, 쏘리. 진짜 맛있어.
자기 이거 다 내가 못 먹어. 같이 먹어.
어서 먹어.
음.
이거는 뜨겁게 먹는 거 아니야. 차갑게 먹는 거야. 슈크림 빵에 들어가는 슈크림의 그 슈크림.
이 안에는 좀 느낌이 다르네.
나도 먹어. 아니, 아니, 오른팔, 오른팔. 잘 먹었습니다.
음.
맛있게 먹었어요.
음.